얼마 전에 환자분이 상담하러 오셨는데 팔자 필러 여기 채우고 싶다고 오셨어요. 근데 그분이 팔자 필러 위에 살덩이가 여기가 되게 통통하더라고요. 그러면 잘 안 되거든요. 얼굴 생김새에 비해서 요부, 요분은 원래 여기가 이렇게 통통할 사람이 아닌데 너무 통통하다 싶어가지고 혹시 지방이식 하신 적 없으세요? 라고 물어봤더니 헉, 어떻게 하셨어요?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또 하하, 제가 또 경력 십오 년인데 제가 척 보면 알죠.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상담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높으면 얼마나 그게 나쁜지. 옛날에 지방이식 했던 의사들이 저도 그렇게 했거든요. 여기 통통하게. 이게 전체가 통통하면 좋다고 생각해가지고. 그래서 그 생각이 얼마나 잘못된 건지 막 열변을 토하고 있는데 갑자기 환자분이 저희 아버지가 해주셨어요.
어머.
<laughs> 그래서 요놈의 입이 그냥, 아니 어쩐지 아 그냥 일 절만 하고 끝낼 수도 있는데 제가 막 이 절 삼 절 막 하고 있는데 아버지가 해주셨다고 하니까 그날따라 또 필 받아가지고 또 괜히 평소에는 그렇지도 않은데 그래가지고 아 좀 죄송해가지고 원래 그런 사람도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어, 그러고 보니까 예약을 안 하고 가셨네.
아, 그래요?
한지가 지금 일주일 넘었는데 상담한 지가 아직 못 본 거 보니까 안 하고 가셨는데.
저요? 아, 안 하고 가셨.